어, 카메라에서 찍거나 또, 또 스마트폰 카메라에서 찍거나 동영상 기기에서 찍어 가지고 그거를 어, 또 화면을 거울 방식으로 비춰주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이게 거울에서 이게 거울을 갖다 스크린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뜻이죠. 그래서 거울에다가 이것을 상을 맺혀주면은 뭐 그 반대편 이렇게 화면이 예, 이렇게 카메라를 갖다 찍어줘 가지고 있으면 그걸 거울로 이렇게 가령 내가 이렇게 티비를 이걸로 찍어주면 어떻게 됩니까? 거울에 맺히죠. 이런 방식으로 해가지고 어떤 그 디스플레이를 장치를 만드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되게 싸게 만들 수 있고요. 그래서 뭐 가게 같은 데, 카페 같은 데도 설치해 놓고 동영상을 내가 이렇게, 이렇게 유리, 그 거울 방식으로 딱 비춰주는 거예요. 뭐 그와 같은 방식을 사용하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집안에서도 괜찮고요. 그것을 갖다 티비 화면으로도 만들 수 있지 않겠습니까? 뭐 내가 그 카메라나 동영상 파일을 갖다가 예, 그 일단 예, 찍고 그거를 가지고 또 화면이 거꾸로 맺힌다면 그것도 이제 약간 기술 구조를 좀, 좀, 좀 만들어 가지고 거꾸로 맺히면 바로 잡으면 되겠죠. 보정 기능을 통해서. 아, 그걸 통해서 화면 표시 기능, 디스플레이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카메라나 스마트폰 카메라도 되고 기타 영상기기, 구내 감시 장비 이런 것들도 될 수 있고요. 막 이렇게 그 기타 모든 동영상 파일을 갖다가 여기다가 거울에다가 맺혀주면은 굉장히 싸게 디스플레이 장치를 만들 수 있다. 이와 같이 만드시면 제 기술 구조가 선명도도 뭐 이렇게 짱 뛰어나지 않겠습니까? 오히려 지금 티비 모니터보다 더 뛰어날 수도 있겠습니다. 남의 기술을 도둑질해 상업화시키지 맙시다. 전자, 전자 확대경 방식도 이와 같은 방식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자 확대경 같은 방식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그 스마트폰 화면이도 화면에서 나오거나 문서와 같은 것을 갖다 이렇게 어, 스캐너 하잖아요. 스캐너 하면은 그거를 어, 소프트웨어적인 방식으로 또는 에이아이가 그래서 읽어들어서 내가 손글씨를 썼는데 키보드로, 키보드 타자 글씨로 바꾼다든지, 예, 뭐 이렇게 사진이 이렇게 옛날 이렇게 좀 복원, 복원 기능이 있잖아요. 그럼 사진이 좀 흐린데 다시 선명하게 복원시켜준다. 이런 기술 구조를 가진다는 예를 들면, 그래서 화면을 재구성해서 다시 보여주는 전자 확대경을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와 같이 만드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고, 뭐 그 글자의 크기도 다 틀리게 나오거나 화면의 크기도 자유자재로 조절하고 조작해서 그 조절을 해갖고 보여주거나 이런 방식이 되는데요. 아니면 뭐 전자현미경 방식으로 너무 글자가 작을 때 전자현미경까지도, 전자현미경 아니더라도 그냥 현미경 방식으로 그것을 보고 그걸 화면에 확대해서 키워주는 이런 방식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과학적이고 물리적인 방식 플러스 소프트웨어적인 해석, 이 두 가지가 결합된 전자확대경 만드시면 제 기술입니다. 특히 마이크로소프트가 저화질을 고화질로 만든다 그러는데, 이 부분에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지금 그, 그 오픈 에이아이 소라도 제 기술 구조가 들어갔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기술도 많이 들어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 회사의 사정을 정확히 몰라서 마이크로소프트 이름을 거론하고 이렇게 마이크로소프트 플랫, 플랫폼 그걸 통해서 이렇게 어, 전 세계 데스크톱에 깔아져 있잖아요. 거기 쇼핑몰 만들 수 있다 했더니 그대로 하셨고, 또 이렇게 인터넷 어떤 전화기를 무료로 주는 거를 어떤 스마트폰과 집전화로 연결시킬 수 있다 그랬더니 그것도 애플하고 하셨어요. 네.